삼성전자와 LG전자가 다음 주 유럽 최대 가전 전시회에서 중국 업체들과 AI 가전 기술 경쟁에 돌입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탄으로 가전 사업에 타격을 입은 양사는 강화된 AI를 중심으로 프리미엄 제품을 선보여 주도권을 이어갈 전략입니다. 그동안 가격 경쟁력을 통해 성장해온 중국 업체들 역시 AI 기술을 탑재한 제품들로 도전장을 내밀 것으로 관측됩니다. 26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LG전자는 다음 달 5일 개막하는 독일 베를린 국제 가전 전시회 IFA 2025에 참가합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전시의 주제를 AI 홈, 미래 일상을 현실이라고 정했습니다. 이러한 목표 아래 최신 디스플레이 기술이 집약된 마이크로 RGB TV와 비스포크 AI가전 신제품 등 AI 기술을 장착한 주요 제품들을 대거 소개할 예정입니다. 이번 전시의 주제를 LG AI 가전의 오케스트라로 잡은 LG전자는 냉장고와 세탁기 신제품 25종을 공개합니다. LG전자는 전시 기간에 맞춰 유럽 시장의 AI 가전을 분석하고 고장을 예방해주는 AI 홈 플랫폼 LG 씽큐도 공개합니다. 올해 IFA에는 700개 정도의 중국 업체들이 참여하는데 이들의 AI 가전 제품들도 공개될 전망입니다. 중국 가전업체 하이센스는 최근 구글과 협력해 가전제품 간 연결성을 높였습니다. 뉴스토마토 이승재입니다.